자, 이제 볼게요. 음. 자, 자, 아, 이제 요건 잠깐 이제 주역 이야기를 할게요. 어, 감캐는 사주로 보면 수입니다. 수. 리캐는 화예요, 화. 그래서 왜 감위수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리를 이제 앞에 보면 이위화. 그래서 감캐는 뭘 뜻한다? 수를 뜻하고 리캐는 화를 뜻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로 보냐? 그냥 수화로만 보세요. 수화. 자, 요렇게 볼게요. 그러면 요게 주역으로 가면 수화 기재가 있고 화수 미제가 있어요. 아, 요거 그냥 주역에서 얘기하는 거니까 그냥 말고. 자, 여기서 이제 앞으로 얘기하는 거는 사주가 뭘로만 이루어졌다? 화와 수로만 이루어졌을 때, 화와 수로 이루어졌을 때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게 첫째, 천간에 전부 화다. 이런 경우죠.
예.
음, 이게 전부 화예요. 음, 그 다음에 지지는, 이거 지지 뭘로 돼 있어요?
전부 다 수죠.
전부 수죠. 천간 전부 화, 청, 지지 전부 수. 네? 이렇게 있죠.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이런 경우에는, 음? 자, 해보세요. 그러면 수와 화가 싸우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안 싸우게 만들어야 할 거 아니야. 그럼 이러면 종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거?
병화가 네 개인데 안 하죠.
안 나지. 이건 이게 종 안 됩니다. 이거 종 된다고 하시면 안 돼. 아, 뿌리가 없어 종 됩니다. 이거 아니에요. 병화가, 그럼 뭐 이렇게 얘기해봐요. 하늘이 전부 불덩어리인데 어떻게 종을 해? 응, 응, 응.
태양이 네 개지.
태양이 네 개나 있는데 이거는 종이 안 돼요. 음, 자, 안 돼요. 종이 안 되면 그냥 가야 돼. 근데 지금 화가 세요, 수가 세요?
화가 세죠?
아이, 또, 참, 뿌리가 없잖아요. 뿌리. 왜 자꾸 뿌리를 생각을 하니까?
수가 더 세다.
지금 정, 화, 화는 뿌리 없는 놈이야. 아무리 많아도 뿌리 없는 놈하고 조금 작아도 뿌리가 있는 놈이 훨 낫지. 이건 뿌리 없는 놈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뿌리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신약사주입니다. 그러면 수생목, 목생화로 가면 아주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싸워요, 안 싸워요? 어, 그걸 이제 우리가 용신 잡을 때, 그걸 무슨 용신?
어, 통관용신 통관시키잖아. 그러면 얘 기운을 빼다가 여 위로 훅 올려주잖아. 수생목, 목생화 하면서 뿌리가 팍 생기죠.
그래서 여기 없지만은 통관용신을 쓰는 거군요.
그러니까 통관용신을 써야지. 뿌리를 써야지요. 뿌리를. 없지만 종살은 안 돼. 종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사주는. 그래서 여러분이 이것도 잘 보셔야 돼요. 어떤 사람 보면 오 병화 네 개니까 신강, 아, 절대 신강 안 해요. 뿌리가 없는 놈은 신강 절대 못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운이 와야 돼요? 목운이 와야 수생목, 목생화로 처리를 해요. 이런 경우는. 경우가 한 다섯 가지가 있어. 이거 잘 보셔야 돼. 자, 이건 천간이 전부 화, 지지가 전부 수인 경우는 목이 와서 통관을 시켜야 된다. 이치상 그렇잖아요. 그럼 운 쭉 보니까 어디 있어요?
그 드물.
인묘밖에 없잖아. 어. 그러니까 인묘운에나 조금 좋고 그 다음에는 별별 일이 없죠. 수놈은 뭐 개털이지 뭐. 그렇지 않아도 힘들어 죽겠는데. 자, 그 다음에 병이 자운이면 뭐예요? 절궁이지. 신금이 병궁이고, 뭐 형제 중에 죽은 놈도 있겠지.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수와 뭐만 있을 때 화, 수화. 자, 옛날에 배울 때 우리가 오늘 가서 해보세요. 자오 쌍포라는 걸 배웠어요. 어? 기억하시려나 모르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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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자오 쌍포 이거 이거 공부했어요. 자수하고 우화니까 수화예요. 수화가 싸울 때 이거 쓰고, 그 다음에 구통수화도 배웠어요. 수화가 어떻게 통하느냐, 갖추어서 통하느냐, 뭐와? 수화. 지금도 이게 수화예요. 어. 그러니까 수화화가 어떻게 잘 이루느냐, 그걸, 그걸 세 가지 종류를 이제 배우는 겁니다. 자, 이게 첫 번째로 배운 거예요. 첫 번째로.